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애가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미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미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 고쳐줄 소냐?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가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그들의 거짓 경고와 미혹하게 할 것만 보았도다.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하며 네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벌리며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우리가 얻기도 하고 보기도 하였도다 하였다 하도다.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참상을 보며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수개월 동안 포위한 상태에서 물과 식량이 다 떨어졌죠. 말 그대로 절망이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어린 자녀들은요, 굶주려서 길거리에 기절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은 여인들은 자신들이 낳은 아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성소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노인과 젊은이들이 다 길바닥에 엎드려졌고 처녀와 청년들이 칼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자기 자식을 먹는 지경, 지경까지 이르렀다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상황이 얼마나 처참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십사 절을 보면 이러한 처참한 심판의 원인이 거짓 선지자들의 선동과 가짜 위로에 있었음을 예레미야는 고발합니다. 실제로 거짓 선지자 하나냐와 스마야 같은 사람들은 백성들에게 곧 회복될 거야, 아무 일이 없을 거야, 괜찮을 거야, 이런 식의 선포를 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니까 어떤 경우에도 심판당하거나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백성들은 그 말을 굳건히 믿었죠. 그래서 나라가 망할 것이라는 이 예레미야의 외침은, 경고는 귀뚱으로 들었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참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오히려 핍박하고 외면하고 옥에 가두었죠. 그래서 결국 유다의 처참한 심판이 이르렀습니다. 제가 이전 주일 설교에서도 언급했지만 죄 때문에 바로 즉각적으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짓자마자 아웃, 죄를 짓자마자 심판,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죄를 지을 때 회개할 기회를 먼저 주십니다. 그런데 그 회개할 기회를 놓치면, 그 회개할 기회를 던져버리면, 버려버리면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이 처참한 상황을 직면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촉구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부르짖어라. 밤낮으로 눈물을 강물처럼 흘려라. 쉬지 말고 울부짖어라. 네 눈에서 눈물이 그치지 않게 해라. 온밤 내내 시간을 알릴 때마다 일어나 부르짖어라. 물을 쏟아 놓듯 주님 앞에 내 네 마음을 쏟아 놓아라. 거리 어귀어귀에서 굶주려 쓰러진 네 아이들을 살려달라고 그분에게 손을 들어 빌어라.
이 호소가, 이 간절한 호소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심판 중에서도 우리 인간이 기댈 것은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유다를, 예루살렘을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사람은 불편한 말을 참 싫어합니다. 부담스러운 말은요, 듣고 싶지 않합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죠. 불편함을 갖게 하는 설교를 싫어합니다. 나에게 불편한 감을 주지 않고 귀에 거슬리지 않고 내 사고방식에 부합한 말씀이, 내가 듣길 원하는 내용이 나오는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이 되는 겁니다. 성경 앞뒤 문맥 따지지 않고 말씀이 기록한 그 당시 사회적 배경 보지 않고 상관없이 원, 원어의 본뜻과 상관없이 내게 위로만 주면 그것이 진리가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멸망하는 유다의 길로 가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몸에 좋은 약은 쓰다란 말이 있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책망하시고 우리를 꾸짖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 안에서 진정한 위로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다 백성들처럼 죄의 더미에서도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그 죄악 더미에서도 모든 것이 잘 돌아갈 것이라고 말하는 이러한 거짓 메시지에 속으면 안 됩니다. 아프더라도 죄를 드러내고 나의 신앙과 삶이 다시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더라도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댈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습니다. 그 긍휼에 기대어서 주님을 향해 부르짖고 우리 눈에서 눈물이 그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듯 물 쏟아내듯 주님 앞에 쏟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려달라고, 우리 자녀들을 살려달라고, 이 나라 이 땅을 살려달라고, 우리 공동체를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유다처럼 망하는 길을 선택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레미야와 같은 심령을 소유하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는 우리가 되고 그 안에서 진정한 치유와 회복을, 진정한 위로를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듣기 좋은 말씀, 마음을 불편하게 하지 않는 말씀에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은혜로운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찔림을 받고 그 찔림 속에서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고 그 회개 속에서 정말 우리의 눈물이 흐르게 하시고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또 물처럼 쏟아내듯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내며 하나님, 우리를 살려달라고, 우리 가정을 살려달라고, 우리 자녀들을 살려달라고, 우리 공동체를 살려달라고, 이 나라 이 땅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앞에 찔림과 그 찔림을 통한 그 간절한 회개 속에서 울부짖음 속에서 진정한 회복과 치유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